안녕하십니까? 골드당나구입니다. 소형선박 조종사 면허 기출문제 이천이십 년 정기 삼 회 법규 파트입니다. 일 번 해사안전법상 서로 다른 방향으로 진행하는 통항로를 나누는 일정한 폭의 수역은 분리대. 이 번 해사안전법상 선박의 출항을 통제하는 목적은 선박의 안전운항에 지장을 줄 우려 때문에. 삼 번 해사안전법상 안전한 속력을 결정할 때 고려사항이 아닌 것은 항해사의 야간 항해 당직 경험. 사 번 해사안전법상 마주치는 상태가 아닌 경우는 선수 방향에 있는 다른 선박의 선미등을 볼 수 있는 경우. 오 번 해사안전법상 충돌 위험의 판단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다른 선박과의 충돌 위험 여부를 판단하기 위하여 불충분한 레이더 정보나 그 밖의 불충분한 정보를 적극 활용하여야 한다. 육 번 관로의 순서대로 적합한 것은 해사안전법상 서로 시계 안에서 두 척의 동력선이 마주치거나 거의 마주치게 되어 충돌의 위험이 있을 때에는 각 동력선은 서로 다른 선박의 관로 쪽을 지나갈 수 있도록 침로를 관로 쪽으로 변경하여야 한다. 좌현, 우현. 칠 번 해사안전법상 선박의 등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현등의 색깔은 좌현은 녹색 등, 우현은 붉은색 등이다. 팔 번 해사안전법상 제한된 시계에서 레이더만으로 다른 선박이 있는 것을 탐지한 선박의 피항 동작이 침로를 변경하는 것만으로 이루어질 경우 선박이 취하여야 할 행동으로 옳은 것은 다른 선박이 자기 선박의 양쪽 현의 정횡 앞쪽에 있는 경우 우현 쪽으로 침로를 변경하는 행위. 구 번 해사안전법상 전선수 방향에서 양쪽 현으로 각각 백십이 점 오 도에 걸치는 수평의 호를 비추는 등화는 현등. 십 번 관로에 적합한 것은 해사안전법상 길이 십이 미터 미만의 동력선은 항행 중인 동력선에 따른 등화를 대신하여 관로 한 개와 현등 한 쌍을 표시할 수 있다. 흰색 전조등.
십일 번 해사안전법상 조종불능선의 등화와 형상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정박 중에는 붉은색 정조등 한 개를 정박등에 덧붙여 표시하여야 한다. 십이 번 해사안전법상 장음과 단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단음, 일 초 정도 계속되는 고동소리. 십삼 번 관로의 순서대로 적합한 것은? 해사안전법상 관로 이 관로에 종사하지 아니할 때에는 그 선박과 관로의 선박이 표시하여야 할 등화나 형상물을 표시하여야 한다. 도선선, 도선 업무, 같은 길이. 십사 번 해사안전법상 서로 상대의 시계 안에 있는 선박이 접근하고 있을 경우 하나의 선박이 다른 선박의 의도 또는 동작을 이해할 수 없을 때 울리는 기적신호는 단음 오 회 이상. 십오 번 관로의 순서대로 적합한 것은? 해사안전법상 좁은 수로 등의 구분 부분에 접근하는 선박은 관로의 기적신호를 울리고 그 기적신호를 들은 선박은 관로의 기적신호를 울려 이에 응답하여야 한다. 장음 일 회, 장음 일 회. 십육 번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총 톤수 오 톤인 내항선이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을 출입할 때 출입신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의 안으로 입항하는 경우 통상적으로 입항하기 전에 입항신고를 하여야 한다. 십칠 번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방파제 부근에서 입출항 선박이 마주칠 우려가 있는 경우 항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입항하는 선박은 방파제 밖에서 출항하는 선박의 진로를 피한다. 십팔 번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선박이 해상에서 일시적으로 운항을 멈추는 것은? 정류. 십구 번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에서 주위에 선박이 있는 경우 우연으로 변침하면서 울릴 수 있는 음향신호는? 단음 일 회. 이십 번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무역항의 수상구역 등에서 그림과 같이 항로 밖에 있던 선박이 항로 안으로 들어오려고 할 때 항로를 따라 항행하고 있는 선박과의 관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B선은 A선의 진로를 피하여 항행하여야 한다. 이십일 번. 관로의 순서대로 적합한 것은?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우선 피항선 외의 선박은 무역항해 수상구역 등에 관로하는 경우 또는 무역항해 수상구역 등을 관로하는 경우에는 지정 고시된 항로를 따라 항행하여야 한다. 출입, 통과. 이십이 번. 선박의 입항 및 출항 등에 관한 법률상 주로 무역항해 수상구역에서 운항하는 선박으로서 다른 선박의 진로를 피하여야 하는 선박이 아닌 것은? 예인선에 결합되어 운항하는 앞항부선. 이십삼 번. 해양환경관리법상 선박의 밑바닥에 고인 액상 유성 혼합물은? 선저폐수. 이십사 번. 관로에 적합한 것은? 해양환경관리법상 선박에서의 오염물질인 기름이 배출되고 있을 때 신고해야 하는 기준은 배출된 기름 중 유분의 백만 분의 천 이상이고 유분 총량이 관로이다. 백 리터 이상. 이십오 번. 해양환경관리법상 소형 선박에 비치해야 하는 기관구역용 폐유 저장 용기에 관한 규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총 톤수 오 톤 이상, 십 톤 미만의 선박은 삼십 리터 저장 용량의 용기 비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